자, 안녕하십니까, 레벤톤입니다. 오늘도 한번 마인크래프트에서 한번 뻘짓을 해볼 것입니다. 바로 그 마인크래프트는 모든 몹들을 한번 날 수 있게 만들어 볼 것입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오늘 마인크래프트 add-on을 만들었습니다. 모든 몹들을 날 수 있게 하는 add-on을 만들어 봤습니다. 그 모든 몹들의 can fly를 true로 바꿔본 다음에 한번 마인크래프트에 적용을 시켜봤습니다. 이거 Everyone can fly, fly by Element X. Element X는 제 영어 채널의 이름입니다. 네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Play beta 한 다음에 이제 한번 마인크래프트 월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마인크래프트 월드에 들어왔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그 어떤 뭐냐 summon, summon이 아니고 spawn 한 다음에 한번 닭, 소, 돼지, 양을 한번 spawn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. 일단 가장 먼저 닭부터. 닭은 원래부터 좀 날 수 있는 몹인데 아래로만 날 수 있는 몹입니다. 한번 spawn 해보겠습니다. 짠. <laughs> Oh my god. 여러 마리 한번 spawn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야, 이거 뭐야. 소를 한번 spawn 해보겠습니다. 아, 야, 이게 뭐냐. 아, 돼지. 이게 뭐냐, 이게. 양. 미쳤다. <laughs> 이거 뭐 날파리 같아, 이거. <laughs> 자, 이제 한번 그 개를 한번 spawn해 보겠습니다. 황둥이를 한번 spawn해 보겠습니다. 황둥이. 오케이. 자, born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born 한 다음에, 자, 개야 일로 와. 개야 안돼, 죽지마. 개야, 개야, 개. 에이, dog 어디 갔어 이거? 이거 어디 갔어? 야, 한번 <laughs> 동물을 죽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 동물을 때리면은 그 개가 원래 물잖아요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, 소 지금 자살했다. 오케이, 일단 자, 소를 spawn한 다음에 빰 하면은, 오, 씨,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오야, 마인크래프트 lag 걸린다. 이거 뭐냐 이거? 오, 야야, 이거 lag 걸린다. 이거 lag 걸려, lag 걸려, lag 걸려. 오, 개가 못 쫓아가네 이거를. 그러면 한번 그 다른 몹들도 한번 보겠습니다. 다른 몹들. 고양이 한번 뭐 spawn해볼까? 고양이? 고양이는 뭐 그냥 날아간다 그냥. Horse 한번 해볼까? 그 mushroom cow? Wow, 날아간다. Wow, 와, 공중부양하는, 잠깐만, 이 공중부양하는 그 몹을 한번 타볼까? 그러면은 잠깐만, 될까 이게? 탈 수 있을까 이거를? 어? 이거를 한번 타볼까 이거? 오, 야, 야, 이야, <laughs> 이거 보세요.
야, 이거 마인크래프트가 멈췄다 이거. Free ride. 뭐야, 이거 죽었어 이거. Creeper. 좀비하고 그리고 좀비 파이러 piglin. Drowned는 어떻게 될까? 자, game mode 0 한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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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얌얌얌 맛있다. 자, 한번 가장 먼저 creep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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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eeper. 야, creeper. 야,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날아오는 미사일 같아 이거. 이거 미사일이야 이거. 뭐야 이거. 미사일이야? 미사일이야? 오, 이거. 오, 야, 이거. 근데 aim이 쓰레기라 가지고 잘 못 쫓아옵니다. 자, 좋았어. 그러면 한번 이제 skeleton, skeleton, skeleton. 와, 날아다니는 아파치 헬리콥터 같아. <laughs> 그러면 한번 좀비, 좀비. 좀비는 뭐 별거 안 하네 이상하게. 에런가? 그러면은 그 drowned 어떻게 될까? Drowned야, 공격을 해보라고. 오, 야. 자, 이 녀석들도 aim이 쓰레기 가지고 저를 공격 못합니다. 얘네들은 뭐 별로 날지를 못하네. 잠깐만. 한번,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다른 몹들도 한번 spawn해보죠. Strider spawn해보고, Wandering Trader는 좀 웃깁니다 이거. Ravager, 그리고 Ravager, 마지막으로 Ravager. 자, game mode 0 한 다음에 한번 그 Strider는 그냥 뭐 이거는 뭐 별로 뭐 하는 게 없네 이거는. 좀비 piglin. <laughs> 어우야, 이 녀석들 미쳤다 진짜. <laughs> 와, 와, 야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<laughs> 야, 이거 미쳤다. 와, 이거 미쳤다, 미쳤어. 이거 보세요. 와, 뭐냐 이거. 그러면 Wandering Trader. <laughs> 이거 뭐야. 이 녀석들은 진짜 미쳤습니다. 그냥 나마를 그냥 <laughs> 대동댕이시구나. <laughs> 와, 그 Ravager. 오, 이런 큼지막한 게 이렇게 날아다닙니다. 오, 야, 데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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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아파, 아파, 아파. 야, 이거 미쳤다, 이거. 난장판이다, 이거. 와, 이거 뭐야. <laughs> 야, 이거 못 봐주겠다, 이거. <laughs> 네. 와우. 네, 이렇게 마지막으로 추천 영상입니다. 자, 이렇게 애드온으로 마인크래프트를 가지고 노는 그 플레이리스트입니다. 이것은 네. 이상 레몬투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